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사시는 분 같네요.
네.
으, 옷, 옷도 약간 임산부복 같으면서도 템플스테이 하시는 분들.
그런 룩으로 착각했습니다.
여기는 지례예술촌이라는 안동의 한 숙박
고택 체험.
고택체험. 호캉스가 아니라 지캉스라고 하죠. 여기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어떻게 예약을 하셨습니까?
반년 전에 했습니다. <laughs> 무려 육 개월 전에.
그럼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언제쯤이나 되어 올 수 있을까요?
그 평일은 괜찮을 거예요. 내년 것도 보니까 내년 것도 이미 주말이 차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봄이나 이제 여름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푸르딩딩할 때 오면 좋은 지례예술촌입니다.
체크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laughs> 숙박 요금이랑 어, 음식들이랑 좀 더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네.
여기 이렇게 시골 할아버지 댁 같은 이곳이 지례예술촌의 구 번 방입니다.
이 호수뷰 방을 예약하기가 쉽지 않아요.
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따단.
아, 보이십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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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어우, view 미쳤어.
미쳤지? 근데 여러분,
아침에 딱 이런 view를. 여기가 무려
주말에 팔만 원.
에어컨도 있습니다.
평일에 칠만 원인가 그래요. 너무 좋죠. 그래, 이러니까 다들 반년 전에.
너무 힐링하기 좋은 곳이고, 일단 여기가 식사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서 나 말띠남자 인생샷 찍어줄 거예요. 너무 좋다.
여기 저희가 이제 저녁 식사는 여섯 시 반, 아, 그 다음에 내일 아침 식사까지 해서 총 두 끼를 여기서 먹을 예정이고,
아, 따라라. 아, 돈 드려야겠다. 네. 저녁 식사는 일 인에 만 원이고요. 아침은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둘이 합쳐서 두 끼를 먹는데 삼만 원이면 충분하다 합니다.
너무 좋죠. 아, 좋다. 아유, 좋다. 여기가 칠, 팔, 구 번 방이 호수가 보여요.
칠, 팔, 구 번 방이 이렇게
저희는 구 번 방. 너무 멋있는데?
너무 이쁘네요. 숙소는 마음에 드십니까?
네. 내년 것도 또 예약해놔야겠어요.
<laughs>
고무신 신자.
그래. 고무신을 신어봅시다. 고무신 신으시죠.
고무신 신자. 그래. 아, 진짜 좋다. 응. 유튜브 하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열심히 하네요.
한 칠십. 그렇긴 한데.
아, 너무 편하다, 고무신.
그래? 고무신 자기 스타일이야?
응, 너무 편하지 않아?
응, 편해.
말랑말랑하지? 발 사진 찍자.
그리고
여기 view가 진짜 미쳤다고.
강아지를 한 마리 소개시켜드리죠.
양심이었나?
이 강아지는 양순입니다. Hi 양순.
안녕.
양순. 양순. 이리 와 양순. 뭐해? 아, 카메라 세팅? 양띠, 어, 양순 어디 간다 자기 때문에.
어떠세요? 지금 지례예술촌에서 드론도 날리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
좋아요, 너무 좋아요.
뷰가 좋으니까 그냥 모든 게 좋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한 시간 뒤에 곧 저녁이 예약되어 있어요.
너무 좋지?
어.
뭔가 이렇게.
위로 하면 안 되지. 지금 날개
어떻게 했지? 그만할래.
식사는 잘 하셨습니까?
네, 너무 배불러요.
저희는 이제
산책로.
지뢰 산책로를 걸어보겠습니다.
아까는 너무 더워가지고.
예. 코스 설명 부탁드릴게요.
<laughs> 따라오세요.
네. 아유, 벌레가 조금 많네요. 가에서 모기가 맴맴대서 짜증이 나죠. 비추하신 데는 이유가 있어요. 산책로 비추하신다 그랬거든요. 밤에는 벌레가 많은 것 같아요. 아유, 아, 예, 돌아가요. 빠르게. 저 포기하고 싶어요. 모기 너무 많아요. 아! 자, 포기.
어디 가세요?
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저희는 이제 어, 준비해뒀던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조식을 먹을 거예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네.
여덟 시 반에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면도를 안 한 상태라.
그렇다면은 수염을 보여드리죠. 갈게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엄청 열정적이세요.
여기 앉으세요. 자, 잘해봅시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저기가 논산이고요. 여기 전현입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논산 보고요. 다시 논산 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에어드롭 굉장히 인텔리하신데. 에어드롭 못하잖아. 그래서 내가 해줄게. 지례예술촌은 어떠셨어요?
좋았습니다. 더 있고 싶어요.
내년에 또, 내년에 저희는 또 오기로 했어요.
네, 얼른 집에 가서 예, 내년 거 예약해야겠어요.
<laughs> 내년엔 언제 방문 예정이시죠?
내년에는 단풍 들었을 때 오겠습니다. 가을에.
단풍 들었을 가을에.
시월은,
이렇게 초 엄청 더운 여름 말고, 여름도 푸르딩딩해서 이쁜데
어, 여름은
돈도 안 받으셔가지고 지금 돈 드리고 왔었어요.
아이고 더워.